여기도 마을이구나. 안녕하세요. 크로스로드 여관에 온 것 환영하네. 주인이세요? 그래, 헬렌과 나는 수년 전에 브라이트 오크에서 이곳으로 와서 여관을 하고 있어. 해안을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위해. 여긴 뭐가 있죠? 평원에서 말이지. 너도 봤겠지만 딱히 뭐가 없어. 그래도 석회석은 많아. 제가 할 만한 게 있나요? 아, 할 게 있지. 최근 사람들의 집에 귀중품이 나타난대. 그래, 사라지는 게 아니라 나타난다는 거야. 도둑질의 반대지. 그것 때문에 사람들은 불안해하는데 관심 있으면 살펴보든가. 오, 좋겠는데? 가벼운 주머니, 무거운 마음. 그리고 뭐 하나를 또 받았죠? 황무지의 여주인. 밤이 되면 흰 옷의 여인이 두려워 집을 나갈 수가 없어. 다른 원령도 여러 번 봤지만 그 여인보다는 더 원한에 찬 원령은 없었어. 삼백 골드를 줄 테니까 부디 누구든 그녀를 여기서 쫓아내줘. 오래된 유적에서 목격했어. 자기야, 지금 해보자는 거야? 그렇다면 좋아. 자기의 마지막 와인을 숨겼어. 하! 어차피 자기 술 마시는 속도면 이 마을의 술이 금방 다 동날 지경이니까 절대 못 찾을 곳에 숨겼다고? 그래요? 제가 찾아서 맛있게 먹을게요. 보고에게 자기가 좋아하는 간식을 내가 숨겼어. 아유, 돌려받고 싶으면 여관 앞마당을 깨끗하게 쓸어놓도록 해. 아니면 알아서 찾아보던가. 마을 어딘가는 있거든. 이 아내분이 아주 개구장이시네. 읽기. 아이고 뭐야. 훌륭한 경비병이 되는 방법. 단순한 태도로 순찰하고 과시용 두루마리. 눈썹을 찌푸리고. 이게 뭐야? 나도 뭐 경비 임무가 있나? 훔치기. 아니 저 도적을 어? 무찌르러 왔는데 이거 봐, 이거 더 좋은 거 있다. 음... 아닌가? 가격이 거기서 거기 같은데? 돈도 많은데 다 사죠 뭐. 다 사. 아. 헉! 전투활. 다 배워야겠다. 쭉 내려서 전투활이 사백짜리. 평원의 검? 벨로라 갑옷 삼십. 검.
삼백짜리가 더 좋겠죠? 어, 곡궁. 단계별로 올리자. 세련된 강철검, 레이저검, 레인저의 검, 황금 갑옷. 그럼 갑옷 중에 제일 좋은 것은? 아까 내가 뭘 샀는지 모르겠네? 황금 갑옷이 제일 비싸네요. 레인저의 검 이런 게 그냥 은제 검보다 좋은 건가? 다 배워볼까? 이런 거. 이런 게 더 좋을 수도 있잖아요. 어, 해보자. 돈도 많은데. 자, 뭐야? 어? 쓰레기야? 관찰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가져가기. 뭐 음식 있나? 궁금한 건 또 못 참지. 달콤한 타르트. 맛있겠다. 짜잔. 조사. 평민으로의 물건으로 보이지 않는 다이아몬드입니다. 아하. 이런 걸 이제 막 사람들이 두고 간다고 걱정을 하나 보다. 참 대담하구나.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네, 아나스타샤. 하지만 언젠가 이 결정을 후회하게 될 거야. 우리가 함께 이룰 수 있었던 삶을 네가 저버린 거라고. 어서 가. 배에 타서 가버려. 그리워하지 않을 테니까. 음, 누가 또 배를 타러 갔어? 배 탄 그 양조장 와이프분을 내가 찾아줘야 되는데. 안녕, 선량한 친, 시민 친구? 문제는 없지? 경비 일은 어때? 아, 아까 경비 그 글 썼던 사람 주인인가 봐요. 원령이랑 멧돼지 경계 중이야. 에일을 가져다 줄까? 정말 오늘 들은 말 중에 제일 기쁜걸? 직접 술을 빚는 거야? 여기 여관에서도 술을 구할 수 있기는 해. 보고가 끝내주는 에일을 만들거든. 에일 갖다 줄게. 에일 종류는 상관없는 거야? 라이트 에일. 확인해보길 잘했다. 까짓거 경비 서는데 에일 한 잔 줄 수 있지. 라이트 에일 구매하기. 아, 너도 매드빌 벌꿀술 마셔봤어? 어, 무슨 일이 생겼다고 들었는데 잘은 모르지만 거기 벌, 벌꿀술 한 병 갖다 줄래? 금화 줄게. 뭐야 이거 다 팔았는데. 닭. 어딨어? 아이 예쁘다. 밥 먹을래? 건초 없음.
야야야야야야, 비켜봐라. 음. 어? 뭐야 이거? 발자국에 껌댕이가 보이는데 혹시 모닥불을 밟았을까요? 밀종자. 두 분 다 보고 싶어요. 그동안 곁에 있으려고 이곳에서 지냈지만 곰, 옮겨야 할 것 같네요. 제 안위를 위해서 말이죠. 언제나 사랑해요. 트레아. 발자국을 쫓아갑시다. 아니, 나 도적 잡으러 왔는데. 발자국. 어두워서 잘 보이지는 않는데 노랑 부분은 있겠죠? 어. 옆구리에 팔이 박히기 싫다면 더 이상 다가오지 않는 게 좋을걸, 이방인? 넌 도적인가? 그렇게 모욕적인 말을 들으면 얼마나 치가 떨리는지 알아? 그럼 넌 누군데? 됐어. 그게 너와 무슨 상관인데. 꺼져. 크로스로드에 들렸지? 내 생각보단 똑똑하구나? 날 꾸짖으러 온 거야? 아니면 죽이러 온 거야? 나에 대해선 아무것도 모르면서. 왜 물건, 물건을 남기고 다니지? 그게 내가 뭐가 중요하지? 그래도 내겐 진심이 느껴지네. 내 지도를 보여줘. 표시한 곳에 시간이 나면 날 찾아와. 지도를 해줬어? 표시를? 요거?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시간이 나면 갈게. 지금 굉장히 바빠. 나 지금 한숨 잔 다음에 도적을 잡으러 갈 거야. 엣? 여관이 아닌가? 저 어디서 한숨 묵을 수 있을까요? 아, 아저씨! 아저씨, 저 같이 한숨 잡시다. 어? 모르웬의 집. 어, 너무 이쁘게 잘 꾸며놨다. 근데 제가 잠은 못 자네요. 야영지다. 어우, 야영, 오, 야영지 도적이 오면 어떡해. 석재, 석회석. 얘는 강력한 생명의 비약. 아우, 다행이다. 취침하기. 여기가 평원 야영지네요. 오, 구운 사과. 도대체 뭐를 봉쇄를 해제하라는 거야? 이것만 하고 집에 가고 싶은데. 음, 어, 낚시터. 오아시스 호수 발견. 저기 폭탄 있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아유, 잘못 맞았네. 다 터졌네? 어우, 저 위험한 놈 맞다. 마을인데? 얘 경비하던 애 어디 갔어? 어? 에일 먹고 뻗었구만. 인삼뿌리. 저장 한번 해주고. 빵 조각. 이것도 뭐 주머니 주울 수 있는 건가? 아니네요. 자, 그럼 여기에 도적이 있었으면 뭔가 봉쇄를 해제하는 게 이 근처에도 있을 법한데. 어? 어? 나 뭐야? 하나 해제했대. 이 무리를 찾아야 하나 봐요. 도적들 무리를 찾아서 세 군데 구역을 죽여야 되나 보다. 오, 이거 봐. 여기 봉쇄돼가지고 이거 <gasps> 난리 났네, 여기. 크림슨 들판 농장. 안냐께서 귀인을 보내셨군. 초면에 미안하지만 부탁 좀 해야겠어. 우리 딸이 납치됐거든. 아무래도 도적대인 소양인 것 같아. 어... 어디로 가면 돼? 사, 사실 나도 정확하겐 몰라. 밤중에 시끄러운 웃음소리가 들리고는 한다는데 녀석들이 많다면 그리 멀지 않을 거야. 이쪽에서 남쪽이야. 이 농장은 그럭저럭 꾸려나가고 있어. 서쪽으로 가면 더 좋은 토양이 있겠지만 이 평원에 마음이 가서 말이야. 그렇군요. 지하실이 있습니다. 편지. 밀. 병충해 때문에 죽고 말았음. 보리. 토양이 좋지 않아서 별로 안 됨. 양배추. 그나마 낫지만 수요량에는 미달. 겨울이 다가오는데 식량 저장량은 줄어만 간다. 행운이 오기를 기도해야겠어. 안타깝구만. 그놈의 고향이 뭐라고 서쪽으로 오시지. 남쪽으로? 아유, 근데 아저씨 어떡하죠? 제가 저 왼쪽 도적들부터 일단 좀 해결을 보고 남쪽 도적도 좀 무찔러 드릴게요. 아주 바빠. 돼지야, 너를 지금 신경 쓸 때가 아닌데 너를 신경 쓰지 않으려니까 너가 이걸 발견하게 도와줬구나. 그럼 신경을 써주는 게 맞는 거... 어? 이건가? 난폭한 멧돼지를 잡는 게 퀘스트?
어, 진짜 남쪽으로 오고 말았네. 퀘스트 해제. 백이십오 골드를 받았습니다. 하하. 여기 있다. 이런 애들을 해치우는 거였구만. 일로 와봐요. 폭탄을 쉽게 가자. 아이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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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인삼뿌리. 두 군데, 이제 한 군데 남았으면 한 군데는 뭔가 왼쪽에 있겠죠. 공평하게. 여기 있다. 여기도 폭탄이 없나? 아저씨, 위험한 데 계셨네. 이 아저씨 근처에 있었네. 됐나? 됐다. 도적의 봉쇄 해제. 아우, 이제 좀 집에 가자. 아, 어? 편지가 있었잖아. 넌 나를 모르지만 난 너를 알고 있어. 내 이름은 엘라라. 너만 괜찮다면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난 내가 연기와 그림자에 덮어지, 덮이지 않은 진실을 보도록 도와줄 수 있거든. 난 산속에서 좁은 길을 오르면 닿을 수 있는 고지대에서 지내. 이 편지에 그 길로 통하는 게이트를 여는 열쇠를 동봉했어. 아, 그 위에 막혀있던 길인가 보다.
With no more room for mysterious figures in your life, this inquirer has at least given a name. Alara, along with a key.
그러네, 이름을 말해줬네.
Promised knowledge of the stranger and the shrines, you must journey to the slopes of the Glass-Tip Mountains to uncover more.
그래서 레인저의 검은 이십오. 엥? 겨울서리 삼십, 숲의 검, 우와, 근데 되게 멋있게 생겼다. 십칠, 평원의 검 이십. 그럼 뭐가 제일 좋은 거죠? 겨울서리가 은주개 열두 개 드는 거? 오케이, 활은 얼마나 좋아지지? 지금 경목활이 칠인데 공격력이 십삼과 십팔로 올라가네요. 어, 전투활 만들만 하겠는데? 좋아. 그럼 다음 목표는 전투활이랑 강철 곡괭이. 경목을 패러 갑시다. 그럼 여기 습지는 이제 안 가본 데가 없나? 그 위에 얘는 석상이 뭘 필요로 하나를 보고 가죠, 이따가. 헤헤이. 아저씨 도와줘요. 얘 맞추기 힘들어요.
아, 진짜. 말썽 일으키지 마라. 예. 여기 있다. 이곳은 또 무엇을 필요로 할까요? 여기에 천연자원이라면은 철광석? 어머, 자수정, 루비, 에메랄드. 난리 났네. 이거 큰일 났네. 곡괭이를 빨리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 너네 이제 끝났다. 나의 전투활 만든다. 크, 쩔었다. 짜잔. 아, 언제 또 강철 주괴를 다시 만드나. 음, 아무래도 용광로를 하나 더 놓읍시다. 이렇게. 뭐야? 뭐 했어? 뭐 또 퀘스트가 있었어? 장식 아이템 배치하기? 아, 진작 이럴걸. 돼지머리 여기다 놔주고, 윈도우 락 그림도 하나 걸어주고, 딸기 그림도, 어우, 조그마네. 평원 그림도 하나 놔주고. 그림 천지네, 그림 천지야. 됐죠? 이거는 공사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음, 석회석 바닥. 이것도, 오, 근데 싫어. 나무가 훨씬 예뻐요. 정교한 나무 바닥, 돌바닥. 이걸 다 뚫어놓으면 계단이 생기려나? 모르겠네요. 해보면 알겠죠. 오, 예뻐졌어.